역대급 강진이 한반도를 강타한 순간 시한폭탄 같던 낡은 원자력 발전소의 폭발, 이내 방사능 공포가 점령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희 정부는 솔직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컨트롤 타워마저 무너진 사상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살인 기생충의 습격을 다룬 연가시의 박정우 감독이 이번엔 원전 재난 블록버스터로 돌아왔는데요.
또 지진이 얼마 전에 나서 현실적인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물론 즐길 수 있는 재난 블록버스터인 것도 사실이지만 현실화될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영화 현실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줄타기하는 리얼한 설정에
감독님이 그때 4년 전에 쓰셨던 시나리오도 저희도 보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라고 생각했던 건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국정운영을 어렵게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도대체 이 나라는 지금 누가 이끌어가고 있는 겁니까?
일찍이 현 시국을 날카롭게 예견한 영화라는 소문인데요.
우리가 나서지 않으면 우리 가족들도 다 죽는 겁니다.
그 금단의 상자 안을 지금 바로 확인해볼까요?
원자력 발전은
지역의 전력 공급원이자 마을 사람들에겐 일터인 원자력 발전소 한별 1호기가 가동된 지 벌써 40년째.
망조다 망조. 이게 어디 사람 사는 동네가? 고기도 못 잡고 농사도 못하고 관광객도 끊기고 개발도 못하고.
그래도 전마닥에 이래 먹고 살아온 거 아이가?
발전소가 못마땅한 이 청년.
이러니까 미래가 없는 기다 미래가.
몇 년 전 발전소 사고로 아버지와 형을 잃은 재혁인데요.
형수, 평생 여기서 살랍니까? 민재 저만 우철 긴데요. 저마다 발전소 들어가서 일하라고 등 떠밀깁니까?
아니요.
이게 다 민재 저만 장래를 위해서. 네.
방식은 철없고 무뚝뚝하지만
개소리 말고 얌전히 있으라.
갈 기다. 무조건 갈 기다.
남은 가족을 위해서라도 더욱 이곳을 떠나고픈 마음뿐. 그 시각 마을엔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지축을 뒤흔든 전에 없던 강력한 지진. 하지만 이건 앞으로 다가올 대재앙의 전초전에 불과했습니다. 이를 가장 먼저 눈치챈 발전소의 박 소장.
뭐 어떻게 된 거야?
지진 때문에 원자력 냉각계통 2호기 57번 밸브에서 균열이 생긴 것 같습니다.
노후된 시설이 지진에 그만 타격을 입은 것.
찾아서 교체해주면 된다니까요. 금방 복구됩니다.
이봐, 당신 눈엔 이게 그렇게 간단한 사고로 보여? 백색 경보를 발령하고 지역 주민들에게 공지를 해야 합니다.
소장님은 좀 빠져 계시라고요. 다들 예민하게 대응하실 필요 없습니다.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
사실 몇 년은 걸리는 시설 점검을 비용 절감을 위해 단 2달 만에 어영부영 마무리 졌던 게 재앙의 시작이었습니다.
원전 사고입니다. 원전 사고!
진정하시고 대책부터 논의하시죠.
냉각수가 샌다면 방사능도 누출된다는 거 아닙니까?
청색 비상을 발령하고 주민 소개령을 내리게 돼 있습니다.
그럼 당장 그렇게 조치하세요.
이런 상황에서 섣불리 원전 사고 사실을 공개하고 소개령을 내리면 전국이 요동칠 겁니다.
걱정하시는 것만큼 그렇게 심각한 상황도 아니고요.
과연 그럴까요?
건물 폭발한 게 420이야. 이러다 폭발한다고!
또 빨리 보내라!
발전소는 일촉즉발 위기. 게다가
선생님 뭡니까? 아, 폭도가 막혔습니까?
차폐기가 내려와가 이 폭도를 막아핍니다.
여 같이 뒤지란 말이오.
윗선의 대기 지시로 인부들은 해결도 대피도 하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이제 원자로가 폭발하는 최악의 사태를 막기 위해선 방사능 물질을 밖으로 방출시키는 방법뿐입니다.
그럼 빨리 주민들을 대피시켜야 해요. 지금 당장 소개령을 내리고 주민들을 대피시키세요.
5km 이내 주변 마을만도 17,000명이에요. 그 수가 대피하는데 아무리 빨라봐야 3시간이 넘습니다. 당장 방출시켜야 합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한 대피 계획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국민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컨트롤 타워가 우왕좌왕하는 사이
500 넘었습니다.
위에서 뭐랍니까? 더 기다리랍니다.
이미 폭발 수치를 넘었습니다.
소장님!
벤트 열어.
아직 승인 안 떨어졌잖아요.
내가 기다리다 전부 다 죽는다고!
결국
580! 빨리 열어, 빨리!
한계를 넘어 폭발하고만 원자로.
이게 무슨 소리고?
절대 열리지 말았어야 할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습니다.
한별 원자력 발전소에서 폭발음이 들렸다는 제보가 있었는데요.
확인 중입니다.
적색 경보가 발령됐는데 방사능이 발전소 외부로 유출된 겁니까?
심각한 거 아닙니까?
만약의 사태를 대비한 예방조치 차원입니다. 여기까지만 하죠.
사실 은폐, 축소에만 급급한 어딘지 익숙한 그림. 그 사이 지휘 통제 기능이 마비된 현장에선 구조 복구 작업이 지연되는데요.
이미 300을 넘었습니다.
저 안에 훨씬 더 높을 거고요. 완전 무장하고 들어가도 기폭을 막지 못합니다. 빨리 저 안에다 물을 있는 대로 쏟아부어요. 그래야 방사능 수치가 떨어진단 말이요.
먼저 체험 작업을 한 후에 진입로를 확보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뭡니까? 뭐 하려고 있는데요? 저 안에 사람들 열이 내삐리 들킵니까?
지금 우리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국민의 방패가 유명무실할 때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
니 먼저 가가. 우리 식구들 데리고 멀리 피해라.
가지 마라. 지금 죽는다.
어떡하라, 가시나야.
연가시야.
숙주의 뇌를 조종해서 물속에 뛰어들게 한다는 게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450만 관객을 동원한 재난 블록버스터 연가시의 박정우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이 영화.
과연 이런 방대한 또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을 어떻게 찍으시려고 그러지? 저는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
충무로의 실력파 제작진이 총출동. 국내 최초로 원전 사고 상황을 스크린에 리얼하게 구현해냈다는데요.
약 한 5,000평 정도 되는 원자력 발전소를 1대1로 쳤고요.
전국적으로 피난 상황, 재난 상황 이런 것들이 벌어지니까 거리가 차량들로 막히고 이런 것들을 CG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구현을 하려니까 CG 작업이 어마어마하죠.
한국에서는 이런 식의 영화들이 많이 없었고요.
여기에
저 안에 사람들 열이 몇 배에 둘 끼니고 어떻게 가라고요!
김남길, 정진영, 김명민 등 명품 배우들이 합세. 재난 상황에 처한 인물들의 극한 심리를 온몸을 던져 표현해 몰입도를 높였죠. 한편 그제야 전해진 사고 소식.
어머, 발전소가 폭발한 게 맞아요. 아이고, 이야, 우야노, 이런 우야노. 이제 뭐예요? 이랬으면 안 돼. 파뜩 나가야 됩니다. 어디로? 어디도 멀리.
미처 대피하지 못한 마을 사람들은 시시각각 뻗쳐오는 죽음의 맛으로부터 한시라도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경찰과 군대도 지휘체계가 무너져 통제 불능 상황입니다. 국가 운영 시스템 자체가 작동 불가입니다.
빌어먹을. 이 나라가 겨우 이거밖에 안 돼.
걷잡을 수 없이 퍼져가는 방사능 공포로 패닉에 빠진 대한민국.
현재 한별 1호기 원자로에는 P사의 냉각수 투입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 방사능 수치가 너무 높아서 살수 작업을 위해 투입된 소방대원과 구조대원들이 피폭을 당해 수없이 실려 나오고 있습니다.
결코 꺼지지 않는 불, 원자로. 2차 폭발이란 최악의 시나리오를 막기 위해선 냉각수 투입 작업이 시급한데요.
이봐, 물 안 뿌리고 어딜 가는 거요? 철수하는 거요? 지금 물이 바닥나서 급수하러 가는 겁니다. 뭐?
1분 1초가 급박한 상황에 이런 비상식적인 일처리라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코앞에 바닷물이 넘쳐나는데 어딜 가서 물을 채워요?
바닷물은 안 된다잖아요.
누가요?
본사에서 내려온 지시사항입니다. 바닷물 퍼부으면 원자로 폐로해야 된다는 거 잘 아시잖아요.
이 바닥에 폐를 걱정하는 게 말이 돼!
원자로 한 기가 얼마짜리인지 모르세요? 잘못되면 소장님이 책임지실 겁니까?
그래! 참사 앞에서도 반성 없는 인간의 이기심. 무력감에 빠진 채 날이 밝는데요.
전화 좀 받아보시죠.
누군데요?
강석호입니다. 지금 그곳 상황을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됐어요! 됐어! 1호기 폐로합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누가 그딴 소리를 합니까? 그래서 투입한 놈은 전부 깜빡에 쳐넣으라고 대통령이 직접 명령 내리셨어. 못 믿겠으면 그 빌어먹을 본사에 확인해봐!
죽음과 공포, 절망을 퍼뜨린 금단의 상자인 동시에 결코 꺼지지 않는 희망을 담고 있던 상자, 판도라입니다.